깜짝이야. 오랜만에 고양이를 만났네요. 남편이 고양이가 비닐하우스 꼭대기에 있다가 소리가 나니까 내려왔다고 하네요.
미니 단호박 저번 주에 심었는데 싹이 나오네. 어제보다 <laughs> 조금 더 자랐네. 다섯 개, 다섯 알을 심었는데 세 알만 나와.
고추인지 잡초인지 같이 있으니까 구별이 안 되네.
이번 주에는 고추가 많이 열렸네.
이 아삭이 고추가 일반 고추보다 대도 튼튼하고 해서 키우기 쉽게 느껴집니다.
신기할 따름.
작은 텃밭에 실험 삼아 재배해본 아삭이 고추입니다. 짧은 아삭이 고추라 수확해 봅니다. 내년에도 고추 심으면 아삭이 고추를 심을까 합니다. 맛도 있고 해서. 한 번은 먹을 것 같네요.